이십이 번 봅시다. 일 단계부터 해볼게. 자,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저 두 개래. 근과 계수의 합에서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을 구해라. 그러면 로그 이의 a 더하기 로그 이의 b가 두 근이고 두 개를 더했더니 마이너스 a분의 b 하면 얘는 육이죠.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로그 이의 R, a a 곱하기 로그 이의 b를 했더니 얘가 이가 나오겠, 나오겠네요. a분의 c 하면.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단계 저거를 밑을 이로 변형하래. 그러면 이 단계는 로그 a의 b 더하기 로그 b의 a는 얘는 로그 이에이분의 로그 이의 b가 되고요. 더하기 얘는 로그 이의 b분의 로그 이의 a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럼 삼 단계 이걸 이제 변형해서 이 값을 구하래. 그럼 얘는 통분하면 되죠, 일단. 자, 통분하면요, 로그 이의 a 곱하기 로그 이의 b가 되고요. 얘는 올라가고 올라가면 로그 이의 a의 전체 제곱이 되고 로그 이의 b의 전체 제곱이 되는 거지. 그러면 이 삼 단계 풀어야 되니까 일 단계는 지울게요. 자, 그러면 얘는 해결됐잖아. 여기 있는 얘는 문제에서 줬잖아요, 아까. 아까 얘가 곱이 이라 그랬잖아. 그럼 얘는 이고요. 얘만 이제 결정하면 된다고. 그러면 로그 이의 a 제곱 로그 이의 b의 제곱, 얘는 곱셈공식 변형 쓰면요, 두 개를 더해주고 이걸 제곱하고요, 빼기 두 배, 두 개 곱하잖아. 로그 이의 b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아까 얘가 몇이었냐면 얘가 육이었어요. 육. 얘가 이였어. 그럼 육의 제곱 삼십육에서 사를 빼는 거니까 삼십이잖아. 그러면 여기가 삼십이라고, 삼십이. 그럼 이분의 삼십이니까 답은 십육이 답이네요.